항이 등호를 넘어 이사가는 것을 이항이라고 하는데, 이항하면 반드시 부호가 바뀐단다.
왜요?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설명해주지. 일차 방정식을 잡아들여라.
그런데 일차 방정식인 줄 어떻게 알아내죠?
방정식에서 우변에 있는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하여 정리했을 때 x에 대한 일차식은 영, 즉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 a는 영이 아닌 꼴이 되면 된다.
굳이 좌변으로 전부 이항시킬 필요 있나요? 그냥 x항이 있으면 x에 대한 일차 방정식이지.
정신 차려!
허!
다음 두 식의 변화를 보라고. 어때? x항이 있다고 모두 일차 방정식은 아니지?
잡아온 일차 방정식입니다.
그럼 이제 x의 정체를 밝혀야지.
매뉴얼대로 진행하겠습니다. x항은 좌변으로, 상수항은 우변으로 이항한다. 동류항끼리 정리하여 에이엑스는 b꼴로 만든다. 에이엑스는 b꼴이다. 양변을 x 개수로 나누어 방정식의 해 x는 a분의 b를 구한다. x는 삼, 이게 답이란 말씀. 이렇게 x값을 구했어요.